네, 월경을 하는 여성들은 누구나 가임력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가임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은 이제 임신을 할 수가 있다라는 뜻인데요. 이제 임신을 어, 하고 싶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아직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원하지 않는 임신, 한마디로 이제 계획하지 않은 임신을 하기 때문에 산부인과에 어, 내원을 하시는 부부들도 아직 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한 보고에 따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의 부부가 어, 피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기혼 여성에서 한 번 이상 인공 유산을 한, 어, 퍼센테이지를 보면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이제 한 번 이상 나는 어, 인공 유산을 한 적이 있다라고 보고가 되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높은 피임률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높은 인공 유산의 그러한 율을 보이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적절한 피임 방법을 찾지 못해서, 그리고 피임을 했다라고는 하지만 아마도 조금, 어, 제대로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 원치 않는 임신을 결국, 어, 맞닥뜨리게 된 것이 아닌가라는, 어, 생각이 들어지게 됩니다. 먼저 여성이 할 수 있는 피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성들이 할 수 있는 피임법에는, 어, 잘 아시겠지만 복합 경구 피임제를 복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자궁 안에 장치를 삽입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난관을 이제 결찰하는 방법이 있어, 있습니다. 이제 묶어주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월경 주기에 따라서 배란 시기에 관계를 피하는 방법, 어, 등등이 있는데요. 오늘은 먼저 경구, 복합 경구 호르몬제 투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복합 경구 호르몬제라는 것은 이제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라는, 어, 호르몬과 그 프로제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같이 이렇게 섞여 있는, 어, 호르몬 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기전을 잠깐, 어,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어, 이것은 원래는 먹지 않았을 때에는 이제 월경 주기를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머리에서 특정 호르몬들이 분비가 되어지는데, 이제 이 약을 먹게 되면 머리에서 분비되어지는 호르몬들이 이제 분비가 안 되게 되는 거예요. 분비가 안 되면 이제 난소, 난소에서도 이제 월경 주기를 맞는 호르몬들이 분비가 안 되게 되어서 배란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임신을 할 때 필요한, 어, 난자 방출이 안 되니까, 어, 이제 임신이 안 된다라고 해서 피임 효과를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저희가 이제 경구, 어, 호르몬제를 복용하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시판되었을 때에는 에스트로겐 함량이 굉장히 높았었어요. 굉장히 높았어서 그때는 이제 정맥혈전증이라던가 아니면은 폐색전증, 이러한 합병증의 보고가 굉장히 높았고 우려스러웠던 부분이 어, 있었는데, 이제 이러한 합병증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요즘 시판되고 있는 어, 복합 경구 피임제는 이제 에스트로겐 용량을 굉장히 낮추어서 어, 많이 판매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렇다고 어, 누구나 경구 호르몬제를 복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삼십오 세 이상의 흡연자나 아니면 좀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폐색전증이나 정맥혈전증에 뭐 과거력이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 뭐 유방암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간 질환이 있는 분들, 이러한 특정 금기증에 해당하지 않는 분들, 한마디로 젊고 좀 건강한 여성들은 이제 경구 피임약을 어, 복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것을 통해서 본인들이 원하는 이제 가족 계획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선은 복합 경구 피임제의 역사와 기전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약국에서 어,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복합 경구 피임제, 그리고 처방전이 있어야 살 수 있는 복합 경구 피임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그 사전 피임제, 사후 피임제가 있는데 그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